이 부분 보고 맞춰봐요. 이 부분 보고. 요거 뭐야? 이건 뭐야? 야, 이 변태 여기 호뱅이님. 띵! 띵! 와, 이걸 맞추네? 예? 어? 엑스맥스 리뷰는 없을까요? 형 리뷰가 진국이라. 아, 이것도 엑스맥스 리뷰 또 기다리고 계신데, 제가 야마하 쪽을 계속 하다 보니까 또 야마하 타서 야마하 빨아서 야마하에서 또 광고 받고 한 적이 있어서 뭐 계속 야마하 하냐 이런 소리 들을까봐. 이 말은 아, 또 뭐 들은 게 있는데 그거는 에, 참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눈팅을 아주 열심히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제 얘기들을 다 귀, 귀담아 듣고 있기 때문에 저에 대한 약간 뒷담화도 좀 발견한 적이 있어가지고 조금 씁쓸, 씁쓸, 씁쓸했는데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자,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할 재밌는 퀴즈, 실루엣 퀴즈인데 제가 한 가지 문제를 낼 겁니다. 바이크 사진이 있어요. 근데 이거 흑백 처리가 돼서 실루엣만 보입니다. 그 실루엣만 보고 무슨 바이크인지를 맞추는 거예요. 예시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 문제 요겁니다. 요거, 요거 무슨 바이크야? 요거, 요거 뭐야 이거? 엠맥스 땡. 티맥스. 베리니님 바로 티맥스. 아, 그렇지 그렇지. 와, 와, 채팅 너무 빠른데 이거 눈, 눈 빨리 떠야겠는데. 짠! 이게 티맥스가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다른 것도 한번 더 해볼까요? 그래서 요거 맞추시는 분들에게는 바로 상품 바이크 햄스터랑 바이크 키링 둘 중에 이제 원하시는 거. 두 번째 문제 갑니다. 요 바이크, 요 바이크 뭐지, 뭐지? 이 바이크 뭐지, 뭐지? 엠티 공삼 아니고요. suzuki 아니고요. 아, BMW 삼백십에 좀, 좀만 더, 좀만 더. 삼백십 알 아니야. 아, 삼백십 지에스. 삼백십 지에스 더블유에이치디티제이디 사일구구님. 이러면 이제 당첨이 되는 거예요. 바로 삼백십 지에스입니다. 재밌네 이거. 찐입니다. 이번에 당첨되면은 진짜 가요. 자, 첫 번째 문제 조금 쉬운 걸로 갈게요. <laughs> 야마하 알쓰리. 이렇게 예상하면 안 돼. 예상하면 안 돼. Ready go! 달려 달려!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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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알식스 아니고요. 알원 아니고 텐알 아니고요. 알식스 아니에요. 닌자 사백 아니에요. 알원 아니에요. 커맨, 아, 안 나왔어. 아이씨 삼구공! 팬들럼님! 팬들럼님 당첨!
케이티엠 알씨 삼구공이었습니다. 와. 자, 두 번째 문제 바로 갑니다. 요겁니다. 이거 뭐야? 슈퍼커브 뭐 슈퍼커브 아니야. suzuki 알 천 알 아니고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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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야, 아니야. 아이 식스 아니고 알 쓰리 아니고 알 육백 아니고 장고, 푸조 장고 뭐야? 아니에요. 아, 이 바이크의 인지도가 이렇게 드러나죠? 육백 알알 아니고 퍼라이 뭡니까? 스천알알 아니고요. 아프릴리아 알에스브이포! 에프에프에프님 아프릴리아의 알에스브이포 정답입니다. 와우! 요것도 어려워요. 제가 이거, 아, 이게 최장, 최장 시간 예상하는데 요거 중간에 살짝 끼워서 나중에 좀 쉬운 거 갑시다. 자, 알차 아니고 클래식입니다. 클래식. 클래식인데 과연 이거를 문제 갑니다. 요 바이크. 아, 요 바이크 인지도가 아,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면은 또 울프 일이오 아닙니다. 인디언 아니고 부케노 아니에요. 본네빌 클래식 아니고요. 부케노. 아, 로얄엔필드. 어, 잠깐만요. 이거 중복. 아, 준표님. 아, 준표님 당첨. 준표님 당첨. 로얄 엔필드 클래식 오백. 야, 이걸 맞춰? 이걸 이렇게 빨리 맞춰? 사실 이제 주, 팬들럼님이 맞췄었는데 중복이니까 제가 이제 두 번째 맞추신 준표님한테 내내 양보합니다. 아우, 쿨한 우리 구독자님들. 자, 이번에 이 바이크는 또 누가 타는 걸로 유명한데요. 이거 알면은 맞추기 쉽죠? 과연 이번 바이크 누가 맞출지 궁금하긴 한데 지금 아직도 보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 주인공이 맞출지 한번 봅시다. 이 바이크 맞춰보세요. 어, 잠깐만. 아, 자, 자, 잠, 잠깐, 잠깐, 잠깐만. 자, <laughs> 아, 순서를 잘못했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네, 이거는 솔레 바이크의 어, <laughs> 육오공 알입니다. 육오공 알이고, 아, 이건 못 맞출 수가 없지. <laughs> 이렇게 한 문제가, 이렇게 한 문제가 날아갑니다. 이렇게 한 문제가 날아가고, 어, 뭔 일이 있었어? 자, 두 번째, 아, 두 번째가 아니라 여섯 번째, 다섯 번째 모르겠지만, 요 문제 바로 갑니다. 요 문제 바로 갑니다. <laughs> 뭔 일 있었어? 모르겠는데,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할리 아닙니다. 로드 글라이드 아닙니다. 식스, 식스 뭐야? 인디언, 아, 아까워요. 아, 잠깐만요. 나올 것 같은데. 아, 아, 잠깐만요. 멘트 좀. 오, 비스트님! 비스트님, 인디언 치프! 인디언 치프! 아, 인디언 치프 클래식! 당첨! 비스트님. 와, 제가 이거를 사진을 만들면서 느낀 건데, 이게 흑백으로 실루엣으로 만드니까 되게, 어? 이 바이크가 이렇게 생겼어? 실루엣이 이래? 문제 나갑니다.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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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에스 뭔 소리야? 아니고요. 엠브이 아구스타 브리탈 아, 아니고요. 오, 하야부사. 야, 하야부사. 와, 하야부사. 와, 이거 이렇게 잘 맞춰? 그러니까 이래 놓으니까 되게 카페 레이서 같이 막 에일리언 같고. 야, 이걸 맞추네. 실루엣이 되게 의외지 않아요? 바로 이 바이크는 하야부사였습니다. 야, 대박. 또 이제 서운한 사람들 한 명씩 생기기 시작하죠. 상품 걸리니까 막 서로 막 치열해지고 경쟁해주고 막 니캉 내캉 오씨 내가 했니 뭔 니가 먼저 했니 막 하는데, 바로 그 다음 문제, 바로 이 문제. 요건 빨리 맞출 것 같은데. 요거는 ducati ducati 테날 가고 팔팔삼 아니고 브레이크아웃 이종민님. 바로 이 바이크는 브레이크아웃이었습니다. 팔팔삼 바로 나왔었고, 테날 누구냐? 마지막 문제 바로 많이 갈리. 예상, 예상 답변 하지 말라고. 아직 문제도 안 냈는데. 어허, 알천알 아니야. 어허, 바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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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티 플러스 아니고요, 브이포 아니고요, 브이스트로마이. 아, 멀티스트라다 브이포에스 더블유에스님, 멀티스트라다 브이포에스. 이번 바이크는 바로 멀티스트라다 브이포에스입니다. 야호! 더블유에스님 축하드려요. 멀티스트라가 브이포가 나와요? 맞습니다. 이번에 새로 출시합니다. 멀티스트라가 이때까지 일이육공까지 있었잖아요. 그게 지금 이렇게 브이포 엔진을 달고 출시가 됩니다. 정말 끝판왕을 만들겠다 이거죠. 어떻게 보면 약간 팀 킬 같은 경우 같은 느낌도 드는데, 요거 요거 재밌는데, 저도 문제 내는 거 요것도 재밌고 맞추신 분들도 재밌고, 너무 흔차들만 했어요. 다시 해요. 오케이. 그러면은 찐막 문제 제가 만들어야 돼서 조금, 제가 이거 첫 번째는 이렇게 실루엣으로 가고, 나중에 우리 이렇게 메인 컨텐츠로 좀 자리 잡으면은 막 라이트만 보여주고, 막 뒷바퀴 일부분만 보여주고, 막 스윙암만 보여주고, 막 이렇게 할까 이런 생각도 하거든요. 상품 안 주겠다는 소리다. 아닙니다. 이것도 맞추는 사람 변태들이 많다니까. 한번 볼래요? 잘 봐요. 잘 봐요. 맞춘다니까 이거를. 얼마나 이 사람들이 지금 본 사람들이 변태냐 하는 거를 보여줄 겁니다. 자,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보고 맞춰봐요. 이 부분 보고. 요거 뭐야? 이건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이거 너무한 거거든요. 어, 씨, 잠깐만. 잠깐, 정확한 모델을 정확하게.
누구 맞춘 것 같은데? 크로스커브. 이봐, 호뱅이님 크로스커브. <laughs> 야, 이 변태. 여기 호뱅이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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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이었습니다. 요 부분. 여기에, 야, 이걸 맞추네. 개발자 아닙니까? 자, 이제 두 번째 변태. 요 정도 해줘야 그래도 알겠지? 띵! 띵! 이거 너무 작나? 얼굴값. 아이고, 멀바님 감사합니다. 요거, 요거, 요거 보고 맞춰봐. <laughs> 요거 보고 맞춰봐! 작아요! 맞춰봐! 저게 뭐예요? 잠깐만요. 좀 키워볼게. 이게 비율이 깨져가지고. 이건 어떻게 맞춰요? 어? 맞출 거. 잠깐만. <laughs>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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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에프엑스디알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에프엑스디알? 와, 이걸 맞추네. 이걸 맞추네. 야, 요 부분 잘랐거든. 요 부분. 요 부분 잘랐거든. 요 부분. 이걸 잘랐는데, <laughs> 이걸 잘라서 보여줬는데 에프엑스디알을 맞추네. 요거를 맞추네. 야, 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자, 그러면은, 야, 이거 아는 사람은 없겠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비인기 차종으로, 음, 오케이, 갑시다. <laughs> 비인기 차종인데 내 바이크 나오면 좀 슬프겠다. 어, 좀 그런 문제가 될 수 있네. 아, 죄송합니다. 비인기 차종은 아니고, 어, 인기가 없는 차종. 그게 그건가? 어, 어, 많이 타지 않는 바이크, 레어한 바이크, 유니크한 바이크, 요, 유, 유, 유니크한 바이크 갑니다. 요거 티엔티 일육 아니에요. 베스파 아니에요. 슈퍼커브 아니에요. 시티 아니고, 푸주 장고 아니고, 시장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아, 어렵다. 택트 아니고, 뿔뿔이 아니고, 어, 드디어 만났어. 어려운 거. 기아모닝 뭐야? 동대문에서 봤는데. 넥스 아니고, 어, 이거 약간 밥 먹고 와도 되겠는데? 비너스 아니고, 어, 파전 좀 먹을까? 존테스 아니고. 아, 누구 좀 아까웠어. 응. 고고로투! 고고로투! 기쁨이 사랑이니 고고로투 정답! 니야. 와, 전기네. 와, 어렵다. 형식 자체가 다른 거 아님? 아, 희귀한 거 해달라 해가지고. 자, 다음 문제 갑니다. 바로 요거! 요거 뭘까요? 요거 뭘까요? 구백 아니고, 듀크 아니고, 스천아 아니고, 엠티 공구 아니고. 야, 이거 가리니까 진짜 알기 힘들구나. 하고스타 아니고, 지육백 아니고, 지백이십오 아니고, 공이 아니고, 티엔티 육백 아니고, S 아니고, 에, 씨비 오백 에프! 야, 씨비 육 반 타니까 씨비 육백 에프 맞춰버리네. 야, 씨비 육백, 아, 씨비 오백 에프. 요가 아닌데, 씨비 오백 에프? 야, 야.
야, 이걸 맞추네. 나 이거 S, 어, 그러니까 에스 칠오공이랑 되게 비슷하다. 에스 칠오공 딱 닮았다. 야, 이 디스크에서 티 났다링. 야, 디스크 꽃, 꽃무늬에서 딱 알아챘구나. 이런 씨비알 육 반 타시는 분이 맞춰주셨습니다. 일부러 <laughs> 욕하고 싶어서 고르신 거. 아, 그렇진 않아요. 이거 맞추면 진짜 리스펙까지 갑니다. 이거 맞추면 제가 사비로 스피드 슈터 드립니다. 리키몰리 스피드스터 드립니다. 야, 오늘 햄스터랑 이렇게 열 개 해가지고 뭐 거의 한 십만 원 쓴데. 가! 갑니다. 그래도 어쩌겠어. 재밌으면 된 거지. 자, 간다. 고인물이 존재하는가? 가자! 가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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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이 뭐지, 이거? 베스파? 고고로? 큐빅스? 에, 요타 팔십 아니. 일부러 막 어려운 거. 고래, 좋아. 그런 접근 좋아. 차라리 그렇게 접근하는 게 나아. 요거 이름 들어보셨을 분이 여기에 한 명 있을까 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제가 볼 때는 화장실 가도 되고 한숨 자고 일어나도 될 것 같은데. 아! 와! 솔리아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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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우 엠프로! 니우 엠프로! 니우 엠프로! 세상에 이걸 맞추네? 우와! 야, <laughs> 이걸 맞춘다고? 와, <laughs> 이걸? 우리도 이름 좀 합시다. 니우 엔프로. 옛날에 전기차 알아보다가 그때 알아봤다. 와, 그, 아니, 아무리 알아봐도, 아무리 그 실루엣 보고 기억이 날 정도로 이게 뇌리에 박혀있냐 이거지. 와, 내가 아는 애는 벨로스타 N밖에 없는데. <laughs> 그러니까, 와, 시국시. 총판 아닙니까? 총판 아닙니까? 총판 아닙니까, 진짜? 저 툭 튀어나온 동그란 라이터가 기억이 나네. 야, 대박. 이걸 맞춘, 요거를, 요거를 보고. 오, 야, 리뷰 있어. 방향지등 소리 변경 방법. 예? 어? 어? 소리, 소리 뭔데? 어? <laughs> 뭔데? 아, 이거 이분은 튜닝하신 건가? 뭔데 이거? 아, 방향지시등 소리를 바꿀 수가 있어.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우리 그거 옛날에 그 애기들 가지고 노는 바이크 뚱 삐용삐용삐용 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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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팅팅팅 그 그거랑 비슷한 거 아니야 이거? 소리를 바꿀 수가 있구나. 자, 처음에는 이렇게 평범하게 가다가 똥똥 똥똥. 야, 이거 신기하네. 야, 이것도 재밌네 이거.